Oh yeah. 우린 해가 될까 해가 될까 너는 해가 될까 나를 부셔 어쩌면 해가 될까 눈이 부신 얽혀버린 공간에 엉켜버린 마음들 I don't wanna stop it.
안 됐다고? 야, 어느 정도 더 필요한지. 아, 3분? 3분 동안 그럼 뭐 해야 될까 내가? 그러니까 안에서 찍으라니까.
야, 이걸 어떻게 안 들켜?
그러니까 안에서 찍으라니까. 자연스럽게 여기서 딱 찍으라니까.
아니, 안에서 찍고 있어야 돼.
쌤 리액션 준비하는 것 같은데. 킹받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. 네, 한 말씀 하시죠.
오늘은 머리를 자르러 갑니다. 안녕, 마지막 긴 머리. 전화 중인 동시.
안 되노? 광주는 여긴데? 선물을 준비해봤는데. 여기.
너무 귀엽다.
내가 입은 거 아니야? 내가 입은 거. 아니 원래.
디테일 컷.
빨리 아메리카노 먹고 싶어.
응, 얼마야? 8,000원? 엄마, 김치찌개 한 그릇 먹겠어.
맞네. 국밥 먹겠네.
달려, 달려.
여기가 요스지.
우와.
원래 주는 건가? 왜? 야, 바지.
저거 신어봐. 아니, 그거 말고, 이거. 우와.
침대 아니야, 침대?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머머머머. 사람. 열어봐. 이다.
너무 귀엽다.
오냐.
비빔밥 해 먹을게요.
오냐.
날치 알반 날치 알반 날치 알. 맛있어야 돼. 맞아, 보는 거야. 먹어볼까요?
와, 근데 맵다고 하니까 기대된다.
맛있어. 맛있어? 매워 매워? 어때 어때? 맛있어. 맛있다. 그러니까 말이야. 아, 맵다. 응. 나 맵다고 해서 진짜 안 매운 데가 짜증났거든. 오. 일하는 보람이 있는데? 살에 걸리면 죽을 것 같아. 나는 왜 이걸 껴놓고 이걸 먹고 있 아, 틴트 안 발라도 되겠는데? <laughs> 너무 배불러요. 5개, 5개. 다가 막 야끼만두 한 개 다 먹었어.
여러분이 판단해주세요. <laughs>